얘 걔네 그 제주 바바리야. 어, fighter is yummy. 어, is grim smiling. 어, 모속 all ability and 어, true physical damage. 음, tasty tasty.
哎，我状态好了。
아, 兄弟兄弟 is fucking tasty. 好吃好吃. 와, 할라 할라. 아, 이번 판 방캔 존나 잘 먹었다. 아. <laughs> 아이. 어, 씨발 깜짝이야. 이 새끼 뭐야? 이 형님 내가 방캔이 뭔지 보여줄게. 그래 그래 수고했다. 와, 잠깐만, 데미지 뭐야 이거? 이 새끼 뭡니까? 드링크. 아, 나 마우스 또. 자, 온다 온다. 안녕하세요. 눌러 눌러 눌러. <laughs> 같이 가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여덟, 아홉, 콩, 콩, 딱! 하하하하.
Come on, come on. <laughs> Brother. 아, 이 형 그냥 붙어버려. 개새끼가 그냥 정신 못 차리지 그냥. 어? 이 와중에 곰으로 변신하려고 하네? 너 진짜 뒤질래? 같이 가자고 이놈아. 어? 야, 치사하게 그러기야. 어? <laughs> 야, 아니 너 자신 있잖아. 너 곰으로 해가지고 탁 와가지고 해봐. 어. 씨발 못 먹었어. <laughs> 음, 야무지게 먹어야. 딩. 으, 깜짝이야 이 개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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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뒤질래? 야, 이게 이 새끼야. 야, 그렇게 사람 놀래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어? 음, 맛있다. 어, 야미 야미. <laughs> 열어 이 개새끼야. <laughs> 이 개새끼야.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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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휘잉. 어, I really miss you, brother. 어, 너 그놈이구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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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야, 야, 그건 아니지. 어? 뭐 하는 거야, 그게. 오케이. 야, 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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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그렇지, 그렇지. 아, 이번엔 건방을 들고 왔구나.
후! 그렇다면 누구라도 지어낼 수 있겠네. 비올라이지스! 어, 사람!
씨발.
아킬! 한 대, 두 대, 세 대. 어. 어, 좆됐다.
한 명 잡았어.
안 좆대.
아씨. 그냥 서로 등만 떼고 레전드로 싸워버렸다.
아, 너 잘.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another! 야, 소설어!
아, 씨발.
트로피부터 마셔라.
여기 코너에서 한번 해볼까? 어, 니마.
아킬!
알았어.
바드. 아, 쉣. 놓쳤다.
빠질 수 없지.
어. 한 대, 두 대. 개핀데? 소설어?
으악!
뭐야, 또 하나 더 왔어? 아니, 잠깐만. 소설을 안. 아, 그냥 한 턴 뺄걸. 미안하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네, 근데 거의 내 눈앞에서 바드가 아키를 맞아버렸어.
아, 좋아 좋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 대 일 해버리면 더 좋은 거지. 좋아 좋아. 어? 야, 정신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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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 차려. 차려! 야, 차려. 차려. 차렷합니다. 실시. 차렷합니다. 실시. 차렷합니다. 실시. <laughs> 아, 잘못 눌렀다. 씨발. 얘 제주 빠르다.
어, 너 이 새끼 누구야? 야, 이 새끼야. 어? 너, 너 맛있는 거 먹었지? 이놈 봐라. 도망가는 거 봐. 어. 에이, come on, brother. 아이, 개새끼야! <laughs> 야, 알았어, 알았어. 야, 피 빨아, 피 빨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씨발놈. 야, 다 빨았냐? 야, 와. 어, 어. 와, 와, 와. 일로 와. 아우, 이 개새끼, 그냥. 다 빨아가지마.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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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계속할 거죠? 방금 판 노잼임.
아, 리액션 하셔야 돼요.
사랑합니다.
아, 예. 아, 어차피 이거 해야 되는 뭐 먹고 살라고.
사랑합니다.